아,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많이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Yeah man, yeah man, yeah man, yeah man, yeah man.
Yeah man, yeah man, yeah man, yeah man.
아, 반갑습니다.
자, 일단 세 분 또 함께 해주셨는데 어, 일단 소감을 좀 안, 안, 안 들어볼 수가 없습니다.
네. 네네네.
우리 하하 씨부터 먼저.
네, 아, 먼저 한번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당디기 디기 디기 당디기 방방 디기 디기 당디기 당디기 방
빵빵. 빵. 안녕하세요. 저희는 스컬 그리고 Yeah man.
아입니다. Yeah man 프라이.
Yeah man 박수!
예, 예, 예.
와! 예, 예, 예.
오.
와.
Yeah man, yeah man.
예.
어, 안녕하세요. 저는 군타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쿤타.
아, 좋습니다.
아, 저 소감을 물어보셨는데 저는 뭐 감개가 무량하죠.
예.
네.
레게가 와, 여러분 앞에 이렇게 또 영화로 선보일 수 있다는 게 더군다나 밥 말리의
네. 영화로 또 멋진 영화로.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일대기를 그린 영화니까 저희는 뭐 눈물이 나옵니다. 예, 지금 네, 진짜 네, 아, 정말
눈물이 나나. 어, 어, 지금 약간 좀 글썽거리시긴 하네.
네.
진심입니다.
어, 좋습니다. 혹시 이 느낌을 레게 이행시 혹시 가능하십니까?
예.
레.
아, 야, 아, 미리 좀 주시지.
아, 괜찮습니다. 원래 즉석에서 또 워낙 프로시니까.
예. 사실대로 이행시는 쿤타가 잘합니다.
예. 예. 아, 쿤타. 아, 이렇게 넘기시는군요.
예.
네, 아.
쿤타가 진짜 기가 막히게 해요. 예.
어, 지금 충분히 생각할 시간 드린 것 같고, 그럼 여러분들이 한번 하나, 둘, 셋 하고 운을 한번 띄워주시죠. 레게 이행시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레게는
오, 레게는 자, 하나, 둘, 셋.
예.
개같이 부활한다!
어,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야, 어, 찢었다, 찢었다.
아, 힘들었다.
와, 멋있다.
어, 기세로 가시는군요.
멋있다.
예.
예.
멋있다.
어, 즉석에서 제가 던져봤는데 좋습니다.
네네네네.
감사드리고요.
네.
자, 일단 지체할 것 없이 이분들이 또 왜 오셨는지 당연히 여러분들에게 멋진 무대를 선사해주기 위해서 오셨겠죠.
예, 예, 예.
레게의 전설 밥 말리의 명곡. 아, 아, 소울이 충만하십니다.
네.
역시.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가사는 다들 알아들으셨죠? 예, 다 알아들으신 것 같아요. 그죠? 두 분 빼고 아, 수준이 엄청나십니다.
아, 역시 대단하시고 수준이 높으십니다. 네.
네네.
자, 어쨌든 아, 저희가 이제 첫 번째 무대 만나봤고요. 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행사 사진 오늘 많이 많이 찍으셔도 된다고 했잖아요.
네. 네.
대놓고 포토타임 한번 드릴게요.
아, 당연하죠. 예, 예, 예.
예, 예. 사진들 다 꺼내시고, 예. 핸드폰 다 꺼내시고, 우리 세 분, 어, 가운데부터 볼까요?
네. 저부터 하겠습니다.
가운데부터 볼게요.
가운데요.
예. 포즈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yeah man 외쳐볼게요. 자, 하나, 둘, 셋, Yeah man!
Yeah man.
오케이. 자, 이번에는 피스, 피스 한번 가시죠. 피스. 예. 자, 마찬가지로 yeah man 한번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yeah man! 오케이. 이번에 저쪽. 예.
왈라 왈라.
One love, one love. 좋습니다. 자, 손 이렇게 하시고. 자, 하나, 둘, 셋, one love! 오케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네.
어, 아까 안내 말씀 드린 대로 필수 해시태그 샵 밥말리 원러브, 샵 밥말리 원러브 underbar reggae night 이렇게 태그를 또 달아주셔가지고
예.
네네.
올려주시면 선물을 아주 저희가 푸짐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자, 그리고 어, 아까 예고해드린 대로 어, 이제 세 분이 직접 퀴즈를 하나씩 내주실 텐데, 어, 야, 대박이.
네네네.
이걸 진짜 드린다고요? 정말로? 어.
드립니다.
<coughs> 뭔, 뭔지 아시는 거죠?
몰, 몰라요.
모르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자, 우리 밥 말리의 명반이죠.
네.
One Love가 수록된 아프리카
와.
예.
유나이트 엘피를 드립니다.
어, 이거, 이거는 저희,
와, 이거.
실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 실물, 와! 너무
요거 세 장, 세 장.
와.
예뻐.
예, 예, 예. 세 장입니다. 세 장.
우리 우리가 갖고 싶다.
어, 이거는
와, 와,
아, 그죠?
오, 버팔로 솔저 자밍이네, 자밍.
와,
예, 이거 저기 당근에 파시면 안 돼요, 여러분. 예, 개인, 개인 소장하시기 바라겠고요.
아, 이거 당근에 파실 거면 저한테.
와, 와,
네, 저 저도요.
네.
네, 제가 바로 살게요.
제가 살게요. 예.
아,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이거는 야, 이거는
와,
예.
너무 갖고 싶은데요?
어, 그러면 일단 예, 세 분이 그럼 하나씩 들고 계시고 좋습니다. 그럼 먼저 우리 하하 씨가 앞에 이제 문제가 나갈 예정이거든요.
네네. 네.
예, 고개 보시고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자, 마찬가지로 정답 아시는 분은 손 들고 반말리 외쳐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습니다.
예.
문제 주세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뒤에 있는 분들이 좀 네, 맞추시기를 좀 바랍니다.
어, 예.
자, 밥 말리 원 러브의 총괄 프로듀서로서 할리우드 유명 배우의 이름은 밥 말리. 네?
와.
확실합니까? 브래드 피트?
정답 나오세요.
정답!
자, 이쪽으로 나오세요.
와. 다음.